라이터가 이렇게 없냐? 하트가 마지막에 아까 위성 레이더로 나가는 것까지 봤잖아요. 피시앤칩스를 하고 나갔나? 하트 옛날에 할 때는 피시앤칩스 했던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? 돈을 조금만 모으면 파초선이 나오는데. 오! 파초선 나왔다.
힘줄부터 잘라주마.
이거 뺏기면 웁니다. 진짜 울어요.
천국에는 요리 재료가 다양하게 있으려나.
뺏기면 저 진짜 울어요. 근데 십 초 만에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쫄리지 않는다.
어디서 또 못할 물건이군.
그렇지. 한국. 아, 푸시체크 할거라 질 수도 있어 근데.
힘줄부터 잘라주마. 익히라고.
계속 그렇게만 가자.
일단 도망가.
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나.
유키한테서 도망가야 돼?
의 일부.
아니 여기서 솔 알렉산드로스 낀다 안 낀다? 공격력 십. 어, 나쁘지 않, 어, 이거보단 나을 것 같긴 하다. 어, 나 같아도 낄 듯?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설마 했는데 진짜 보고 있어.
연주의 시작이다.
어, 잠깐만.
바로
아, 야, 위클 잠깐 비켜봐.
요리는 힘줄부터 잘라주마. 지저분한 거리구만.
내가 실수로 시작했는데
좀 끈적할 거다.
이쪽. 누가 죽었나 보네. 누구지? 생각보다 빠른데? 이제 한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남았네.
딱 묻혀주는 게 포인트. 오케이. 이쪽으로 가는 게 포인트.
좀 끈적할 거다.
잡았나? 잡았다.
잘 이겨내고 있어.
노란색! 색마다 다른
끈적할 거다.
조심해줘. 색을 바꿔.
노란색! 눈이 두 개나 걸렸네.
날아간다.
아, 여차하면 금지구역도 전략적으로 이용.
자고 나면 더 훌륭한 요리가 나올 거야. 내렸지.
어허, 너 지금 내가 궁만 써도 죽어, 친구야. 조심해.
이게 인간의 빈다고 이삭으로 하죠.
날아간다.
계속 그렇게만 가자.
는구만.
컨디션도 괜찮아 보이네.
오, 신발 맛있고요.
좋아. 남은 두 사람은 분명
자, 오면 죽어요. 오면 죽습니다.
밝은 돌로도 만들 수 있지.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
나, 나 위클 버프에다가 다 있어요. 저 있습니다.
날아간다.
진짜
아이, 죽는다니까.
그렇게만 가자. 잘하고 있어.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. 조급할 거 없어.
아, 근데 궁 세틱 빗나갔는데 <laughs> 위클 버프 때문에 잡았네.
기다려. 싸움.
아이씨.
주방이 있으려나?
대기하세요. 무기 만들고 잡아드릴게요.
날아간다.
대기하시라고요. 기다려. 레오노스 앉아. 위클 버프 있는데 굳이 뭐 왜 지금 하려고 하는 거야, 친구야.
이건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살 수 없겠어.
캬. 근데 이랬는데 스증이 육백밖에 안 되네.
좀 끈적할 거다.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 좀 많이 끄거운 거다.
어?
조심해야겠어.
보여주지.
아니, 너무 대충 했네, 게임을.
완성 직전이었는데 말이야.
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, kiting을 안 했거든요, 일부러. 그래서. 근데 내가 졌네?
음.
아니, 궁극기 너무 약하다.
내도 쓸 있으려나.
아니, 상대
조심해야겠어.
버섯이라도 있으면
지? 생각보다 빠른데? 어라, 언제 이렇게 사람이 줄었지? <laughs> 아, 미안. 너 백오십 줄어드네. 잘 이겨내고 있어.
친구야, 그 피로 안 되지. 피가 너무 빠져 있잖아. 까비? 이 생나 따간 친구랑 싸웠나봐.
끈적할 거다. 들어오게 생겼네.
네, 사십오. 수준도 높은 편이야.
으이차!
선물 이런
좀 많이 거다.
어디 이런 건 아니야.
잘 이겨내고 있어.
이건 스킬을 내가 잘 맞췄다, 내가.
또 요리의 일부지.
누구세요? 여기 방금 하이퍼루프 탄 거 아니야? 어우, 템이 너무 좋은데?
너 움직일 곳이 줄어드네.
좀 끈적할 거다.
해야겠어.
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
계속 그렇게만 가자. 컨디션도 괜찮아 보이네. 좋아.
요리 재료들을
다음, 무기 교체.
헤이즈가 왔네요?
이런 건 처음 보나?
오, 잠깐만.
무기는 충분해.
밟아버렸어. 큰일 날 뻔했다. 위클라인 버프를 <laughs> 밟아버려가지고, 뭐 헤이즈는 그냥 대충 해도 잡는다 그러더라고. 한 쇼 유저분께서. 그래서 사실인가 한번 사실 확인을 해보려고 그랬는데, 야, 쟤 위클 먹는 속도 왜 이렇게 빨라?
상대를 알아야지.
좀 끈적할 거다.
무기 교체. 다음, 다음, 다음.
잡았나?
어딜 가는 거지?
계속 그렇게만 가자.
나이스.
아, 여차하면 금지구역도 전략적으로 이용하자. 컨디션도 괜찮아 보이네. 좋아. 남은 두 사람은 분명 너처럼 상당한 실력을
제발! 오케이. <laughs>
그러니까 요리 도구로 쓸만한 게
일단 위클 버프를 끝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게 너무 큰데? 이쪽, 얘가 하트이겠지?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맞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할 거다.
깎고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이거는 스카디라 가지고.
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스카디여서 뭐.
아직 시간은 있어. 충분히 생각하자. 계속 그렇게만 가자. 널 눈치챘겠지?
수중템만 가져가면 되는데
좀 끈적할 거다.
위클 버프 있을 때 하고 싶은데. 이거 밟으면 여기서 Q 쓸라고 이거.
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 으라차, 내려찍기.
소라의 노래 누려봐요. 반격 시작이에요.
우와, 떨려라. 좋아. 잠깐 숨을 돌리자.
시원하게 해드릴게요.
날아간다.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 물로 씻어주세요. 갈게요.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 물로
잘 이겨내고 있어.
오, 그래도 템이 이런데 약할 수 있겠냐고.
계속 나타날 거야.
무기에 치감 있습니다.
걱정하지 말자. 역시 너라면 끝까지 이겨낼 줄 알았어.
그래서 무기를 바꿀 수는 없었어요.